Welcome to online worship. Shalom, shalom. 여러분 건강하고 안전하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풍성한 가을 September 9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Let's all come and worship our living God by reciting Psalm number 69. 오늘 교독문은 시편 69편 다 같이 한 절씩 교독하며 예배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Save me, O God, for the waters have come to my neck. 회중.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I sink in the miry depths where there is no foothold. I have come into the deep waters. The floods engulf me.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I'm worn out calling for help. My throat is parched. My eyes fail looking for my God. 회중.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Those who hate me without reason outnumber the hairs of my head. Many are my enemies without cause, those who seek to destroy me. I'm forced to restore what I did not steal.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You know my folly, O God. My guilt is not hidden from you. 다 같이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May those who hope in you not be disgraced because of me, O Lord, the Lord Almighty. May those who seek you not be put to shame because of me, O God of Israel. 아멘, 할렐루야. 사도신경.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교회 예배 공동체와 죄 사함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Apostles' Creed. We believe in the Holy Spirit, Christian Church, sin forgiven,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life everlasting. Amen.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 Only Jesus, only the cross 뿐입니다.
찬송가 Hymnal number 614, On the Cross He Suffered Pain. 614장 얼마나 아프셨나 라는 찬송가입니다. 614장 예수님의 고난 또 우리를 위한 보혈 생각하면서 614장 같이 찬송합니다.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힌 그 손과 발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님, 하늘도 산과 들도 초목들도 다 울고 해조차 빛을 잃고 캄캄하게 되었네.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 나의 죄 너의 죄와 우리 주의 모든 죄를 모두 다 사하시려 십자가 달리신 주, 얼굴과 손과 발에 흐르는 그 귀한 피 골고다 언덕 위에 붉게 물들이셨네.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그님 사랑해 구원의 강물 넘치네. 아멘. 놀라운 사랑. Oh Jesus, precious love is so measureless and strong. 오 주님 사랑해 the salvation of the Lord is overflowing evermore. 아멘.
Welcome again, all youth and family members. Christ Jesus loves you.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청소년 멘토링, 청년 숙소 운영 지원 이어가고 있고, 탈북민 다문화 선교 개척교회 지원도 이어가고, 또 이 선교사님들 기도 제목도 오고 있는데 기회 될 때는 여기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문화 선교사님들과 또 개척교회, 오늘은 예, 주일인데요. 주일 또 저희가 작은 헌금 보냈던 교회에 저 예배도 참석하려고 같이 예배하려고 가려고 합니다. Amen. Pray for Korea, America and the world. Never do drugs. 우리 청년 청소년들 기도 제목 위해서 중보 기도합니다. 또 3,400여 명 다문화 프렌즈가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제 아메리카, 미국에 이렇게 불법 이민 단속에 의해서 지난 바로 엊그제인데요. 300명 이상이 지금 구금된 상태로 우리나라 국민들입니다. 그렇게 어저 잘 풀려나고 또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도록, 예, 한미 간의 모든 관계도 더욱 공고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할 때 Congregational Prayers, 아빠 하나님 부르고 가정과 각 예배 처소에서 대표자가 기도합니다. In Jesus' name we pray. 아멘. 주의 나라와 뜻이 우선으로 이루어지도록 우리 민족을 위해 분열 회복이 되고 복음으로 남북 평화 통일, 세계 만민 구원, 평화, 경제, 재난, 분쟁 지역, 선교지 선교사님들 위해 교회 예배 회복, 유스들의 믿음과 학업을 위해 청년 배우자, 직장, 생업, 가족 구원, 부모님 건강, 자녀, 친구, 선생님, 학교, 외국인들, 우리의 모든 계획과 주님 인도하심 위에 건강, 강건함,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하고 지켜주시고 여행의 안전, 또 유학생들 위해 기도하고 새생명 출산, 질병 치유, 여호와라파, 이단 퇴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정말 우리가 영상을 멈추고 대한민국과 세계를 위한 기도를 더욱 간절히 매주 올립니다. 그리고 또 이 지인들, 친구들 중에 참 예배, 교회 예배 나가지 않고 못 나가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가 주일 예배 다 잘 성수할 수 있고 또 좋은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우리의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친지들이 이렇게 참 믿음 지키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도록 붙잡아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예.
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모든 이단과 사탄은 물러갈지어다. 성경 읽는 예배 오늘은 사도행전 10 이제 9장을 지난주에 읽었고요. 오늘은 이제 20장입니다. 20장 오늘 말씀인데요. 거기에서 Bible Reading Worship today is chapter 20 of Acts. Chapter 20. 우리 성령행전 20장에 선교 고별 설교가 나옵니다. 즉 바울이 지난 시간에 이제 19장에서는 3차 선교 여행, 전도 여행을 떠났죠. 예, 그리고 그 여행이 한 5년간 지속되고, 그리고 그 막바지에 이제 에베소의 장로들을 초청해서 또 예루살렘으로 내가 돌아가는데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른다. 내가 붙잡힐 수 있다. 라는 이런 부분을 알고 이제 고별 설교를 합니다. Farewell sermon for Paul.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오늘 아주 잘 그 바울의 마음과 또 그의 그 모든 사역이 나타난 이 부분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예, 지도로 보게 되면은 바로 지금 이제 모든 그 아시아 지역과 다시 마게도냐로 넘어갔었죠. 그래서 이 아덴 고린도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드로아로 돌아오게 됩니다. 드로아 지역으로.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는 말씀이고요. 거기서 쭉 내려와서 바로 밀레도까지 내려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이러한 여정을 생각을 하고 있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바울 일행입니다. 이제 드로아에서 바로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유명한 또 이 유두고라는 청년을 살리는 청년이 있죠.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그랬는데요. 이 주간의 첫날이니까, 한 주의 첫날이니까 안식일 이후에 바로 첫날 오늘입니다. 오늘이 이제 예수님 부활하신 그런 이제 첫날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주일 예배를 이제는 이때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에 이제 설교, 떡을 떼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설교 이제 듣고자 하는데, 그래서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이 모여있는 회중들에게 오랫동안 설교 강론을 했어요. On the first day of the week, we came together to break bread. Paul spoke to the people and, because he intended to leave the next day, kept on talking until midnight.
그리고 이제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예, 3층 높이니까 충분히 이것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아주 높이가 되고 졸다가 창문 밖으로 떨어진 거예요. Seated in a window was a young man named Eutychus, who was sinking into a deep sleep as Paul talked on and on and on. And when he was sound asleep, he fell to the ground from the third story and was picked up dead. 그때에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Paul went down, threw himself on the young man and put his arms around him. "Don't be alarmed," he said. "He's alive." 예, 아, 살아있다 하면서 이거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뭐 자고 있다 이런 말씀해서 죽은 자 살리셨잖아요. 아, 비슷하게 바울도 이러한 또 다시 놀라운 이적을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살아났어요. 유두고 청년이 올라가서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Then he went upstairs again and broke bread, and after talking until daylight, he left. 예, 정말 밤새는 예배, 참 정말 하나님 말씀에 모든 몰입이 되는 이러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이런 예배고, 사람들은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예, 왜 그렇겠어요? 물론 죽은 자가 이러한 우리 친지가 살아난 것도 반갑지만 또 우리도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게 눈으로 보여진 거잖아요. 부활이 이 크리스찬 메시지의 핵심인데 이것을 직접 또 보고 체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위로가 되는 거죠. 앞으로 부활 소망. The people took the young man home alive and were greatly comforted. 그리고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로라. 예, 오순절은 성령 강림이고 우리 뭐 부활 그리고 오순절 지났죠. 올해도 아주 가장 큰 또 절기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Passover. 예, 그래서 이 또 meal을 같이 먹고 하는 이 때인데요. 그래서 이 때를 이제 celebration 하기 위해서 예, 가려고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바울이 Paul had decided to sail past Ephesus to avoid spending time in the province of Asia, for he was in a hurry to reach Jerusalem, if possible by the day of Pentecost.
예, 그리고 바울이 그 밀레도죠. 아까 이제 거의 항구 지역인데요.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 바로 에베소 밑에 있었기 때문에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그리고 그 장로들을 청해서 이제 설교를 하게 됩니다. From Miletus, Paul sent to Ephesus for the elders of the church. 그리고 이 이제 설교 내용이죠. 나 바울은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예, 이렇게 모든 시험 그리고 시련을 겪고 또 참았어요. 인내를 하고 주만 섬겼다. 알고 있죠, 우리가. I served the Lord with great humility and with tears, although I was severely tested by the plots of the Jews. 가는 도시마다 그 유대인들에 의해서 거의 죽음의 경계를 죽다시피 했기 때문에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가르쳤죠. 항상 어디 가든지 간에 강론하고 설교하고 힘써서 가르쳤어요. You know that I have not hesitated to preach anything that would be helpful to you, but have taught you publicly and from house to house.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 house to house, 그러니까 가가호호 다니면서 노방전도도 축호전도도 많이 한 거예요, 사실은. 예, 그 회당에서도 가르치고 주일에는 안식일에, 그리고 또 주중에는 일하고, 이렇게 또 전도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그 내용은 단 한 가지예요. 바로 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에게도 하나님께 대한 회개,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우리 주님이시다. 이런 부활, 생명, 소망을 선포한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진리를 I have declared to both Jews and Greeks that they must turn to God in repentance and have faith in our Lord Jesus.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And now, compelled by the Spirit, I'm going to Jerusalem, not knowing what will happen to me there. 이 부분도 예수님이랑 또 닮은 점이 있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겠다. 예수님이 계속적으로 말씀하셨어요. 가자, 예루살렘으로 가자. 예, 그곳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결국 그 유월절을 또 지키러 가시는 거지만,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재판을 받고, 그리고 바로 십자가에 달리시고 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이때 바울에게도 이러한 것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고난이.
그리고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성령이 다 알려주신 거죠. I only know that in every city the Holy Spirit warns me that prison and hardships are facing me. 예, 결박, 이 결국에 감옥, 이게 갇히는, 예, 옥에 갇히는 이 것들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그렇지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암송 말씀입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예, 바로 바울의 신앙 고백이고 그의 철학입니다. 바로 이 내 생명보다 복음, 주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 더 귀하다. 어느 것이 앞에 있었어요? 사명이 앞에 있었던 겁니다. 더 위에 있었던 거예요. However, I consider my life worth nothing to me if only I may finish the race and complete the task the Lord Jesus has given me, the task of testifying to the gospel of God's grace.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죠. 은혜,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그 은혜, 그 일을 전하는 레이스라 그랬어요. Race, finish the race. 달리기 하는 거예요. 달리기 할 때, 마라톤 할 때, 또는 100m 달리기 할 때 그 끝까지 최선을 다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 finish line을 마지막에 끊죠. 이것을 생각한 거예요, 바울은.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I know that after I leave, savage wolves will come in among you and will not spare the flock. 예, 이러한 이 적그리스도예요. 이들이 와서 또 믿음을 갉아먹고 이단을 전하고 이러한 잘못된 진리가 아닌 것을 가르치고 우리가 미혹돼서는 안 되죠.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예, 이러한 이제 경계도 하는 겁니다. 그 에베소 장로들에게 믿음 안에 굳건히 서라. Even from your own number, men will arise and distort the truth in order to draw away disciples after them. 그리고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So be on your guard. Remember that for 3 years I've never stopped warning each of you night and day with tears. 그렇죠. 특별히 에베소 지역에서 뭐 지나가면서 또 다시 돌아와서 텐트 짜면서 이 에베소의 이제 우상에 대해서도 경고하고 한 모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다가 또 신전 만드는 우상쟁이들한테 또 끌려 잡혀가서 죽을 뻔하는 이런 일들이 있는데 3년이나 이렇게 했다. 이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예, 바로 이 말씀 안에 서자. 지금도 우리가 이 말씀 안에 서자. 예수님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 이것입니다. 이 말씀 안에 위에 굳건히 서자. 여기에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기업이 있다. 예, 하나님이 우리 크리스찬 가문을 세우게 하신 거예요. Now I commit you to God and to the word of His grace, which can build you up and give you an inheritance among all those who are sanctified. 바로 이 이제 의롭다한 거룩하게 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inheritance, 유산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기업이 있게 한다는 말은 유산, 받을 유산. 이게 뭐예요? 거룩한 유산, 큰 유산. 예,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의롭다함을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하면 받게 되고 그의 거룩하심에 그렇죠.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이 놀라운 유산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받았습니다. 아멘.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I have not coveted anyone's silver or gold or clothing. 그렇죠? 은과 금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니 이렇게 또 사도들은 했고요. 또 스스로 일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tent maker였죠. 천막 짜는 사람. You yourselves know that these hands of mine have supplied my own needs and the needs of my companions. 심지어는 이 그 동행들이 쓰는 것까지도 바울이요, 이렇게 바쁘고 설교 전도하는 가운데도요, 일하면서 그걸 통해서 이 동행들 비용까지도 마련을 한 거예요. 예, 그리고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는 자가 되는 것이 복이 있는 거죠. 예. 주라. 그러면 하나님께 그리고 바치라. 하나님께서 정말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게 너의 바구니, 너의 그 병이 넘치도록 그렇게 주리라 말씀하셨어요. In everything I did, I showed you that by this kind of hard work we must help the weak, remembering the words the Lord Jesus himself said, "It is more blessed to give than to receive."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한 후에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when he had said this, he knelt down with all of them and prayed. 같이 기도하면서 이제 얼마나 감동도 있지만 여러 그 참 슬픈 마음도 있겠어요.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they all wept as they embraced him and kissed him. 왜냐하면 다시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이제 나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바울이 알려줬거든요. 그래서 잘 있으라, 굳건하게 믿음 지키라, 그래서 다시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했어요. What grieved them most was his statement that they would never see his face again. Then they accompanied him to the ship. 그렇지만 우리의 소망은 하늘나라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은 유업으로 그래 이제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그 믿음의 모든 그 가족들과 그 성도들과 그 하나님 앞에서 새 예루살렘, 그 거룩한 땅, 새 땅에서 예배하는 그 소망이 있는 거예요. 부활 소망. 예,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에는 내 생명조차 아깝지 않다. 아멘. 그렇죠. 우리의 이 삶은 잠깐이지만 그 모든 정말 더 중요한 이 우리가 사명을 위해서 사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품이 있다. 이렇게 생각할 때 정말 안심도 됩니다. Most valuable mission of God. 이 땅에 살 동안 하나님이 주신 미션, 우리 각자에게 주신 미션을 다하도록 또 달려갑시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The Lord's Prayer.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more. 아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Thank you so much for your worshiping together and being part of God's ministry, God's mission. 우리 하나님의 이 사역을 같이 동역을 하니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귀한 헌신과 헌물과 또 support에 감사를 드리고 또 한 주도 이 9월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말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Thank you. See you all next time. Bye bye.